그게 내 천추의 한이다. 한을 품은 그 악귀가 봉팔이가 보는 앞에서 봉팔이 엄마를 죽였거든. 그때부터 봉팔이가 귀신을 본다는 걸 알았다. 그 악귀의 기운이 봉팔이 눈에 남아있었던 거지. 그때부터 봉팔이는 귀신들한테 시달리고 그 눈 때문에 친구들한테 따돌림을 당하고 외롭게 자랐다. 사람이랑 귀신이랑 될 것 같으냐? 그러니 제발 봉팔이 위해서 떠나다오. 사람이랑 귀신이랑 될 것 같으냐? 그러니 제발 봉팔이 위해서 떠나다오.
현지야! 현지! 현지야!
어, 왔어?
너 괜찮아?
응? 괜찮아.
스님이랑 다시 마주친 거 아니지?
어. 잠깐 마주치긴 했는데 내가 먼저 보고 피했지.
다행이네.
근데 너 오늘 생일이었어? 스님이 케이크 사가지고 왔던데.
아, 어.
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몰랐잖아.
나도 몰랐어. 원래 생일 같은 거 안 챙기거든.
야, 생일을 왜 안 챙겨?
내가 선물은 못 사주니까 뭐 어디 가고 싶은 데 없어? 생일 함께 보내자 오늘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 tvN.